안녕하세요. 오늘은 팀장이 팀원에게 효과적으로 피드백을 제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팀장은 팀원의 성장과 발전을 돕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효과적인 피드백은 이를 달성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첫째, 피드백은 구체적이고 건설적이어야 합니다. 팀원이 어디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개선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둘째, 피드백은 상황에 맞게 적시에 제공해야 합니다. 문제가 발생한 즉시 대처하고 긍정적인 면과 함께 발전 가능성을 강조해야 합니다. 셋째, 피드백은 개인적이 아닌 행동과 결과를 중심으로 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대신 행동이나 결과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피드백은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팀원의 의견을 듣고 존중하며 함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팀장이 팀원에게 효과적으로 피드백을 제공하는 방법은 상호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팀원의 성장을 지원하고 팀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 효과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더 나은 팀워크와 성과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